네, 안녕하세요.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. 이번에는 군무원 관련돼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. 선생님 매년 최다 합격자를 배출하고 있죠. 군무원 탄약직은 9급이 일반 화약하고 화공열역학이에요. 선생님은 화공기사부터 5급까지 화공 관련된 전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데요. 일반 화약학은 선생님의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가르치진 않고 화공열역학만 선생님이 가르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주부라든지 뭐 40대 초반, 그 다음 고졸 출신의 직업군인들, 그리고 대학의 문과생들 다 합격시켰죠. 그래서 선생님이 그 노량진에서는 최초로 군무원 화공열역학 실강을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매년 많은 학생들 합격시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문과생들도 이제 제 강의를 많이 듣죠. 제 강의는 군무원 탄약직 9, 7급 화공열역학 이론 및 기출 2회독 하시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군무원 탄약직 9, 7급 화공열역학 출제 모의고사를 또 2회독 하시면 완벽하죠. 그래서 두 상품에다가 화공양론을 모아서 군무원 종합 인강도 출시 중이죠. 그래서 많은 수험생들이 합격하고 연락을 주실 때마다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좀 포커스를 두고 말씀을 드리면, 군무원은 탄약직은 9급은 일반 화약학하고 화공열역학이고요. 7급은 이번에 공지된 거 보면 일반 화약학, 그 다음에 화공열역학에다가 화공양론입니다. 화공양론은 화공과에서 대학교 1, 2학년 때 배우는 전공 필수죠. 그래서 쌤이 화공열역학과 화공양론을 다 인강으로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. 베스트 셀링 중이죠. 그 다음 또 하나 좀 팁을 주자면, 군무원 화학 분석직이 있는데 9급은 일반 화학하고 화학 분석이라 선생님과 관련된 거는 일반 화학이 있는데, 뭐 대부분 화학과 출신들이 일반 화학, 화학 분석을 이제 배우니까 9급은 화학과 출신 위주로는 무난하게 준비가 될 것 같은데, 이제 7급을 이제 치는 분들은 분석화학과 공업화학이 있어요. 그래서 공업화학은 사실 화공과 쪽에서 가르치는 학문이죠. 그래서 화학과 출신들은 아무래도 공업화학을 조금 덜 배운다고 제가 그 커리큘럼상 알고 있어요. 그래서 7급 화학 분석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선생님의 공업화학, 즉 화공직 9급 공업화학을 들으시면 9급이든 7급이든 완벽하게 소화해 낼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공업화학은 유기공업화학과 크게 무기공업화학으로 나누어지는데, 군무원의 7급이면 공무원으로 따지면 한 9급과 사실 좀 비슷해요. 군무원 7급의 그 어떤 커트라인이나 평균 성적들을 보면 공무원의 국가직 9급 정도 해당돼요. 그래서 군무원 화학분석 7급 준비생들은 선생님의 화공직 9급 공업화학을 수강하시면 됩니다. 화공직 9급 공업화학에는 국가직, 지방직 기출문제도 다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해양경찰, 화학, 유기공업화학, 무기공업화학도 다 들어가 있고, 또 그 다음에 마이스터고 출신들의 서울시 고졸 화공직, 이것도 화학, 유기공업화학, 무기공업화학 이렇게 세 개를 치죠. 그래서 모든 기출문제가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뭐 화공기사도 당연히 2007년부터 현재까지의 기출문제들이 선생님 화공직 9급 공업화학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군무원 화학분석직에서 공업화학을 듣고 싶은 분들은 선생님의 화공직 9급 공업화학 들으시면 되고, 또 5급 관련돼서는 또 군무원 화학분석직에 뭐 화공양론이 또 있는 것 같은데, 5급은 일단 자주 안 뽑으니까 일단 7급까지 해서는 공업화학 제 강의를 들으시면 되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군무원 탄약직은 9급이든 7급이든 선생님 책 2권이면 게임 아웃이죠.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문제은행 풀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열역학은 화공열역학과 기계열역학이 기술고시에도 있듯이 양대 축인데, 기계 파트 쪽은 기계열역학이 세지만 화공 열역학은 용액 열역학, 즉 solution thermodynamic, 즉 용액 열역학이 또 깊이 있게 배우기 때문에 깊은 의미에서는 화공 열역학이 더 바운더리가 넓은데, 이제 기계 쪽은 아무래도 장치를 설계하는 입장이니까 유체역학적 파트가 좀 더 디테일하죠. 그래서 기계 열역학과 화공 열역학이 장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군무원 탄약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일반 화약학은 뭐 주위에서도 잘 들었겠지만 좋은 인강들이 많고요. 근데 화공열역학은 쌤이 독보적이죠. 그래서 9급을 합격하고 또 7급을 위해서 9급으로 군무원 일을 하시면서 또 제7급을 많이 수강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화공열역학 독보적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군무원 화학 분석직은 7급의 공업화학, 그 다음에 5급에 또 뭐 화공양론이 있으니까 쌤이 9, 7급 화공양론도 예전부터 출시해서 베스트셀링 중이죠. 그래서 우리 군무원 탄약직 수험생들은 뭐 저를 너무 잘 알 거고요. 그 다음에 군무원 화학 분석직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선생님의 공업화학을 들으면 됩니다. 그래서 선생님은 화공기사부터 화공직 5급까지 다 가르치기 때문에 전체적인 메커니즘과 어떤 난도로 시험이 출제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선생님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선생님은 대학원 마치고 화학공학과, 그 다음에 KIST 위촉연구원 2년, 그 다음에 한국GM 기술연구소에서 차장까지 역임하고 2015년부터 노량진에서 화공기사부터 화공직 5급까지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수강을 하지 않더라도 문의사항이 있으면 네이버 카페 일타화공, 네이버 카페 일타화공 2800명이죠. 가입하셔가지고 글 남기시면 되고, 정말 저랑 다이렉트로 또 톡을 나누시고 싶은 분들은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에 가입하셔서 밴드 톡 주시면 됩니다. 공식 대화 채널이죠. 그래서 선생님과 전화도 할 수 있고요. 전화통화도. 어찌됐든 저찌됐든 공업화학은 화학 분석직의 공업화학은 선생님 화공직 9급 공업화학 들으시면 되고, 군무원 탄약직은 거의 독보적으로 책 두 권으로 모든 레인지를 다 커버하고 있죠. 그래서 막 기계 쪽 열역학이든 뭐 물리 파트 열역학이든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은 모두 수록해 놓은 상태고, 당연히 화공직 7급의 화공열역학, 그 다음에 화공직 9급의 국가직이나 지방직의 화공열역학 문제들을 또 다 군무원에다가 선생님이 다 집필을 해놨죠. 넣어놨죠. 그래서 군무원 관련된 우리 수험생들은 화공 파트 쪽은 특히 탄약직이나 화학 분석직은 저를 많이 이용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생각난 김에 군무원 탄약직과 화학 분석직의 과목들 리뷰해 봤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